드디어 왔다, 오빠! 만세! 와, 여기구나. 신기하다. No no no. 그렇게 하지 마세요. 야, 여기 거의 지금 자연재해급.
그치?
네. 근데 이번 이 바람이
이야.
응.
전국적으로 막 불어가지고 그거 아니에요.
얘 구멍을 뚫어버릴까? 얘 구멍을 뚫어버릴까?
매도리 뒤로 가. 잠깐만 이모야 좀 지나. 저기 저거 얘네들.
와, 어머. 난리가 났다. 난리가 났어, 난리가 났어.
저쪽에는 이네들도
어.
끼워야죠.
아, 저기 모서리가.
일 보세요. 제가 알아서.
아, 구독자시구나.
예. 예, 유남생이라고. 강아지 이름이 유남생이에요.
아,
예, 저희는 아예 그냥 드릴로 데크팩이 맞지?
저거 봐봐.
예, 오징어는 그냥 데쳐 먹는 걸로.
저희가 또. 오빠, 우리 카라반 사지 않을래?
한동안 오징어 관리하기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뭐야?
개인약수 오른쪽.
아, 저거? 여기구나. 이게 천연기념일이라고?
천연 뭐? <laughs>
천연기념물? 아니, 근데 이거, 그나저나 이거 배터리.
아, 배터리.
배터리.
배터리는 저 일본식 발음이고.
아, 그래. 배터리 이거 만땅 다니까 좋다. 만땅도 일본어인가?
어.
<laughs>
개인 주장, 개인 약수 주장.
아, 주차장 잘 돼 있네.
오, 안녕. 의젓해라.
저기 괜찮아?
누구니?
이상하다. 뭔가 이름이 이상하다.
<laughs> 이쪽 길이야?
여기서 지금부터 경사 20도 넘는 비탈길이 시작되는데요. 체력 22 약한 분들은 몸에 무리가 올 수도 있습니다. 어이구 참나, 되게 힘든가 보다요.
아이고 참나. 아,
되게 특이하다.
길이 없어?
Heart overhead, and I guess,
어때?
길이 없어.
and I guess you love to watch the way you made me into a mess. Hands on my dress, neon red. You were everything I didn't need until you left.
길이 없어. 길을 개척해야 돼.
길을?
마치 내 인생과 같아.
빨리 가. 가던 길 가.
Now I'm dancing around my living room. I get drunk on the thought of you and I. When you were mine, see your eyes in every stranger. I replay the way that we were till I'm high. No, it's not right. I miss you missing me like you used to, yeah, like you used to. I miss you kissing me like you used to, like only you do. You know the good things are never as good as the bad, and your love is better than anything I've ever had. Oh, I miss you missing me like you used to, yeah, like you used to.
오빠 죽을 것 같아?
아니야. 신호 같아. 약간 신호.
<laughs> 오빠 예쁜 표정. 예쁜 표정. 여기 핸드폰 안 터진다?
아, 그래? 위험하네.
조심해야 돼. 갑시다. 할만해?
응, 좀 할만해. 뭘 할만해.
근데 좀
아까 죽으려고 하더니.
이 정도는 아니야, 솔직히.
승철아 괜찮니?
지금 화장한 것 같아.
<laughs> 애가 하얗게 떴어.
아, 그리고
뭔가 빨간 게 하나 있어. 가보자. 드디어 왔다 오빠. 만세. 와, 여기구나. 신기하다.
돌들이 신기해.
근데 물이 생각보다 밑에서 먹은 거랑 맛이 똑같아요.
뭐라고? <laughs> 매운 거야.
어때, 박경아?
똑같아. 맛이 왜 이렇게 똑같죠?
그래?
근데 씁쓸한데? 이거 먹다가 이거 그니까. 내가 기대했던 약수가 아닌데. 그러니까.
네?
우리야.
이거 딱 그거야.
뭐야?
우리 그리들 뜬 다음에 거기 물 끓여먹다 이 맛이야.
그냥
그냥 그리들에 끓여 먹으면 될 것 같은데.
많이 마셔.
또 약수 아니에요? 이게 약수 같은데? 저거보다. 와, 이게 약수네, 내가 볼 땐.
아, 더 있어, 이게? 녹슨물이야, 녹슨물 그냥.
야, 물이 약간 주황색이야.
아니요, 또 맑아요.
맑은 건 알겠는데 약간 주황주황.
이게 철분이기 때문에. 응. 달라? 이거. 달라요. 이거.
이게 탄산 있어, 탄산.
아, 진짜?
오.
뭐야, 이거 완전 탄산수야.
아, 진짜?
네, 여기네. 완전 여기네.
아, 이거 또 표시를 해네.
아.
우리는 그냥 맹물 먹고 지금.
그러니까 이건데 그냥. 완전 탄산수야.
아.
완전 약수네, 이거.
완전 약수야.
아, 그래?
야, 맛있네, 이건.
신기하다. 야, 많이 마시고 가자.
And I hope the wrong ones slip right through your magic fingers. And I hope we find some way to fall in love like we were. Yeah, you're the only reason I was California dreaming in the first place.
듣다 보니까 이게 저희가 떠내고 계속 바로 올라오는.
오빠 어때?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됐어, 넣고 가야 돼.
많이 먹어. 오빠 재밌었지?
또 오자. 근데 내려갈 때 되니까 또 오자 생각이 드는데 올라올 때는 씨발.
Civil.
오, 오, 물이 너무 신선해 보여. 오빠 스키 타는 것 같다.
응? 지팡이 없으면 무릎이 안 아파.
무릎이 아파?
야, 씨, 43이야. 노안도 오고 무릎도 오고 그리고 죽어 이렇게 생겨.
<laughs> 노안도 오고 무릎도 아프고. 아, 너무 예쁜 길이 많다. 조심히 가. 아, 바꾸는 거야? 그건 아니야. 여기는 전기차 충전소가 있어서 엄청 편해요. 진짜 이것 때문에 충전하는 맛이 있어. 심신의 편안함? 히터가 있어야 돼서. 여기는 화장실 건물이고 엄청 깨끗합니다. 슬리퍼로 갈아 신어야 되는데 늘 항상 깨끗하게 유지되고 있어요. 화장실 가십니까? 잘 댕겨오세요. 캠핑장의 중앙에는 장작이 항상 구비되어 있고 저 뒤에는 소주도 판매하시니까 필요하신 만큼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등유도 항상 준비되어 있어요. 이 거대한 나무 밑으로 중앙에 펜스가 크게 이루어져 있고 저쪽은 산책로, 몽골 텐트들 뒤로 미산분교가 있습니다. 여기는 늘 깨끗하게 유지되고 있는 곳이에요. 산속에 있는 캠핑장 맞는지 가끔 좀 헷갈립니다. 깨끗해서.
자, 청소기랑 드라이기 기본적으로 구비되어 있고 서랍장도 있어서 엄청 깨끗한 샤워실이 있어요. 그래서 씻으면 여기 물이 진짜, 물 진짜 최고 최고. 장박이 끝나고 나면 저는 이 샤워실이 되게 그리워질 것 같아요. 물이 너무 좋았거든. 그리고 바닥에 머리카락 한 톨 없습니다. 너무나 깨끗해. 여기는 대형견 사이트고 이렇게 사이트가 울타리로 나눠져 있어요.
We could drive along an ocean reflecting the sun, or make a bed of green atop a wide open scene.
큰 운동장을 중심으로 한 네다섯 개씩 나눠서 쓰는 것 같아요.
Under a canvas of blue, I would draw ever nearer to you. To feel the dew on your skin, that is how it would begin. For summer is for falling
누룩이는 용사를 낳을 것 같아. 누룩아, 꼭 거기 앉아야겠어? 엉덩이가 아주 지지해요.
이쪽인가?
아, 근데 바닥이 너무 깨끗해졌다.
in love.
흙바닥이었는데 아우 깔끔해. 너무 좋지. 너무 깔끔해졌지. 아이고, 안녕.
아, 진짜요?
네. 네.
막내가 그때 우리 방에 갔어요?
네. 이름을 전 개편했어요.
볼까? 가자, 가자.
This lightness of being we both know to be fleeting, like the last breath of a sunset right before the day is dead. But maybe the heat of today could keep even winter away. So I'll remember your laugh, 'cause nothing ever changes the fact that summer is for falling in love. Da dun da dun day. Summer is for falling In love.
막 수집하고 그런데 가다 보니까 이게 너무 힘든 거죠. 이게 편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이거구나. 이렇게 하면 우리는 편하게 지낼 수 있구나. 하지 마세요. 여기다 그냥 하자. 하나, 둘, 셋.